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UAO 롤업 암링 1+1 세트는 편리하고 안전한 물놀이 필수품입니다. 지량하고 부피를 차지하지 않아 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모든 가족이 사용할 수 있어 여름 물놀이에 딱 맞습니다. 4위입니다. 웨이브원더즈 성인암 튜브는 가볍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해외여행 시 최적의 제품입니다. 튼튼한 재질과 이중 공기주입구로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어요. 3위입니다. 허그블루 프리미엄 암튜브는 튼튼하고 안전하면서도 착용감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성인과 아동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가족여행에 최적입니다. 간편한 공기주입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름 물놀이를 즐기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의 성인 암튜브. 휴대성이 뛰어나 수영장이나 해변에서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해요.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기고 싶다면 강추합니다. 1위입니다. 이 아이보리 암튜브는 가볍고 편안하여 휴대가 용이합니다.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고 물놀이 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가성비로 여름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